그동안 국가대표팀 훈련을 마친 뒤 클럽 레벨 경기가 이번 주말에 공식적으로 다시 시작될 것입니다. 토트넘은 현재 프리미어리그 순위에서 3위에 위치한 가장 주목받는 팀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엔지 Postecoglou 감독이 이끄는 팀의 인적 상황은 팬들에게 많은 불안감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사례는 손흥민의 경우입니다. 이 31세의 스타는 3주 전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가벼운 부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최근 국가대표팀 소집에 참여했습니다. 이에 따라 스퍼스의 많은 팬들이 이에 대해 우려를 표현했습니다. 그 결과 손흥민의 부상은 한국 대표팀과 함께 훈련한 후에 좀 더 복잡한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베트남과의 경기에서 뛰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최상의 체력 상태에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번 주에 풀럼과의 경기를 앞두고 열린 기자회견에서 Postecoglou 감독은 손흥민이 여전히 괜찮다는 선언으로 토트넘 팬들을 달래주었습니다. 물론 그에 대한 약간의 우려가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주 중반 경기에 참가하고 영국으로 돌아오는 긴 여정을 거쳤습니다. 체력은 큰 문제이지만 그는 현재 괜찮습니다. 손흥민은 훈련에 복귀했으며 나는 sonny가 다음 월요일에 경기에 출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Postecoglou 감독은 현재 스퍼스 팀장의 상태에 대해 언론 앞에서 말했습니다. 게다가 호주 출신의 감독은 손흥민이 풀럼과의 경기에서 바로 선발 출전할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베트남과의 경기에서 경기에 나가기 위해 통증을 참아내었기 때문에 그 상태가 심각하게 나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풀럼과의 경기는 스퍼스가 1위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것으로 그들은 손흥민의 참여를 매우 필요로 합니다. Postecoglou 감독의 이 발언은 토트넘 팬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기쁜 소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전에는 손흥민이 통증을 호소하면서 베트남 경기에 출전했다는 소식을 듣자 그들은 매우 분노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이러한 걱정은 한국 팬들로 옮겨갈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핵심 선수가 체력 면에서 완전하지 않은 상태로 경기에 나서는 것을 목격할 기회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더욱이 내년 월드컵 예선이 다음 달에 시작되면서 손이 어떤 문제에 직면하고 경기를 할 수 없는 경우 그것은 대한민국 대표팀에 대한 큰 손실이 될 것입니다.
또한 Postecoglou 감독은 손흥민을 출전시키지 않기를 원하지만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토트넘이 현재 손에 대용할 만한 선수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손의 불가침한 역할은 그의 공격력과 돌발 상황 창조 능력으로 특징 지어지며 만약 심각한 문제가 없다면 그는 당연히 선발로 출전할 것입니다. 아마도 손은 실제로 다치고 있을 수 있지만 Postecoglou 감독은 그에게서 스타 선수의 특성과 돌발 상황 창조 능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리버풀이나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손이 경기에서 빠지면 어떻게 공격 라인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지를 보면 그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확실한 것은 1992년생 선수가 경기 시작부터 선발 출전할 것이며 이것이 토트넘이 이번 주 런던에서 풀럼을 맞이할 때 3점을 확신하는 기초가 될 것입니다.